네, 안녕하세요. 채코지입니다. 여기는 이제 제주 남원 저희 동네고요. 오늘은 육지에서 친구들이 잠깐 제주에 내려왔어요. 그래서 친구들을 이제 보러 갑니다. 아니, 이건 차가 <laughs> 오르막길에 세우면 이렇게 내려가가지고 일 단을 넣어놓고 내려야 돼. 일 단을. 안녕하세요. 형, 기현이 형.
야, 우리 채코제 오랜만이네.
네, 아 근데 두 분 어떻게 알아요?
뭐라고요?
아, 형들 둘을 어떻게 알아요? 기어.
우리 형웅이 형 일 세대 여행자잖아.
야, 야, 선, 선사시대.
조선시대, 조선시대 김삿갓.
아니, 햄버거집 사장님 아니에요?
맞아, 맞아. 로빙아, 여기 로빙아 사장님인데, 어, 형님이랑 나랑 약간 그 세대 교체했어.
아, 형님 진짜 여행 오래 하셨구나. 예.
이 형님 여행 끝나갈 때쯤에 나랑 한 일, 이 년 겹치고, 이 형님 그 전에 길게 하셨고, 멋있는 형님이지.
아, 그니까, 예. 어, 신기하다. 두 분이 아는 게 신기해요.
어, 자주 못 봐?
어. 뭐, 형이랑 나도
<laughs>
뭐 없는데
자주 못 보는데, 뭐, 우리 다 자주 못 보는데.
아, 그럼, 그럼, 그럼.
뭐야?
어.
어, 아니, 형, 뭐다, 저, 저희 동생 하나 더 있는데, 기현이랑 데려가야 되거든요?
어.
차, 차 빌려주신다며요, 차.
아, 보드모이.
어.
어.
차 뭐 어떤 거?
수영이나 하고. 아, 그니까 형 차, 근데 사실 형, 보드모이 뭐, 제 동생인데, 그렇게 막 이런 차 말고, 그러니까 이런 차 안 빌려줘도 돼요. 막 좋은 차 필요 없어요, 저희.
어.
아니 아니야. 근데 형이 생각했을 때
예.
아니, 우리 세 명이야.
그러니까 내 차는 안 돼, 형. 내 차는 둘이서 안 돼.
<laughs> 이 찌프카 안 돼.
다 탈 수 있는데 이것도 다 탈 수 있거든?
세 명 타야 돼, 우리. 예.
근데 구십이 년식은 구십이 년식 조금 너무 오래됐고
뭐 만날 사람 좀 있어서 왔어.
예.
이천오 년식도 조금,
아니, 형. 저 유튜브, 유튜브 그냥 저 알잖아요.
아, 저희 뭐, 뭐, 뭐 업자세요?
올드에 올 그냥.
이건 구십일 년식인데 얘보다 그 이천육 년식 하나 있어요.
예.
빨간색 클래식.
빨간색? 클래식?
되게 좋아하실 거예요. 빨간색이라서.
아, 뭐 이렇게 신경 안 써줘도 되는데, 그냥 아무거나 빌려줘도 되는데.
아이,
아, 그러니까 형이랑 나랑 둘이면은 내 차 타도 되는데, 뭐, 어, 모이가, 모이가 오면은 이거 안 돼.
그니까. 아, 나 이거 차 궁금했는데.
우리 지금 이인용이라서 안 돼.
그러네.
이게 몇 년식인데 이거?
자리가 없네.
에?
몇 년식인데?
저 구십팔 년생, 구십팔 년식인가?
형이 이천육 년식 빌려준다니까.
알겠어, 알겠어.
그래?
종, 종호 불러주세요. 아, 야.
구십팔 년. 에어컨 잘 나오고 클래식인데
예.
아, 이거.
클래식, 그런 거 형 막, 오, 오픈 클래식카 이런 거 아니에요?
형.
좋은 거?
그래서 효과 없는
너무 좋은 거 안 빌려줘도 돼. 저희 진짜 부담스러워서 그래요, 형. 제가. 그냥 저, 그냥 굳이.
부담 느끼지 마.
왜 그래요?
어. 혹시 기름 넣을 거면 가솔린이 돼.
어. 고급유 놓는 그런 차 아니죠? 고급유, 그런 거.
오늘 큰일 납니다.
아.
고급유.
됐네.
이거예요?
스타렉스?
이거? 아, 이거? <laughs>
<laughs> 어? 그 많은 찌프카들을 지, 지나 결국에 이 차로.
진짜, 진짜 기대는 안 했는데, 진짜 형님.
어, 괜찮네.
기대 안 했는데, <laughs> 기대, 기대 안 했는데 정말 별 기대가 없네요.
야, 떼지 마.
아, 미안, 미안, 미안합니다. 아, 아 미안합니다. 형님, 정리해 주려고.
이천육 년식이에요. 에어컨 잘 나오고.
잘 나와요? 어.
야, 혹시 그 뭐냐, 음악 듣고 싶으면 테이프.
어. 예. 테이프, 카세트예요, 이거?
어, 순정이야.
카세트? 아하. 제가 알아서 할게요.
어, 그래.
<laughs> 형님, 감사합니다. 잘, 쓸, 잘 쓸게요.
어, 그래.
제가, 제가 쓸게요.
어.
감사합니다.
야, 차 너무 빨리 달리니까 조심하고.
형, 갔다 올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빨라요, 차가?
어, 어, 장난 아니야.
아, 알겠습니다. <laughs> 형, 고마워요.
어, 그래.
제가 탈게요.
어.
와, 엔진 소리.
야, 창문 자동이고 그 사이드미러도 자동으로 되는 거니까.
예.
네, 좀 옵션 계속 자랑하시네.
아, 예.
아,
형, 잘 탈게요.
그래 그래.
감사합니다.
어.
부담 없이 탈게요.
어, 가 빨리.
예. 예.
부담 좀 가지자.
아, 부담, 부담 전혀 없는데, 이거?
<laughs> 너무 부담스럽다 지금.
이거. 감사합니다, 형님. 잘 쓸게요, 차.
야, 그래도 야, 도민 의리 좋네.
아, 저희 저 형님이 진짜 이것저것 많이 도와줘요, 저.
이거 어떻게 알았어?
아, 근데 커피 먹으러 왔다가 그냥 커피 먹다가 예, 출연했어요.
우연히? 어, 그 집도 영상에서 봤는데 좀 궁금하다.
우리 집?
어.
어, 나중에 이따, 아, 이따 저희 가요. 이따 어차피 자고 갈 거잖아.
음, 아, 너무 재워줘야지.
예, 예.
안녕하세요. 우리 모칠레로 채널 하고 있는 어, 유튜버 모칠레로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야, 탄 영상은 콩고에 있다.
어. 아, 근데 그래도, 그래도 어찌 지금 여름 됐잖아.
어,
비슷비슷 계절 맞춰졌네.
음, 여름 때.
여름 계절 맞춰졌네.
어, 계절 맞춰줬네. 아, 소름 돋네. 나는 이제 뭐 바다로 나가는데 배 타려고 삼, 사 년에 이제 항해를 한번 시작해 보려고.
바다? 너무 좋은데 진짜 형 그거.
아, 나 요즘에 너무 설레. 주소지 온 거야?
여보세요?
에? 어, 왔어요, 왔어요.
어.
어, 이지야.
어.
이지야, 우리 도착했어.
아, 도착했어?
어.
부르릉 이 소리가 차 소리야?
어, 이거 포르쉐야, 포르쉐.
아, 백칠 보인다, 백칠. 앞에, 앞에다 있겠다.
포르쉐야?
포르쉐 뭐 소리 차 배기음부터 다르지?
어.
어, 여기 지금 여기서 들려.
아니, 저, 저 람보르기니 무르시엘라 끌고 간다니까.
그지, 배기음이 달라.
백이, 백삼.
맙소사.
우리 우리 동생 데리러 온다고 형이 차
맙소사.
그래.
빌려줬어.
차 오픈돼 있으니까
아,
어.
오픈카, 오픈카 찾아라, 오픈카. 아, 백오 동.
아, 함덕 가자. 함, 함덕 가자. 안 되겠다.
어.
가서 주목 한번 받자.
그래, 주목 한번 받자.
어, 알겠어. 나 잠깐만 짐 좀 챙겨서 나갈게, 바로.
아, 도, 돌리면 되겠다.
어, 어, 빨리 나와.
어.
어. 아이고야. 이것도 열어놔야겠다, 오픈. 어.
아니지, 트렁크까지 열어야지. 이게 그림이 이게 좋아.
줄고 뭐냐? 줄고도 오픈해야 되는데. 안 된다.
어? 아니, 아니지, 본네트 열어야 돼. 캠핑카 유튜버.
세요?
본넷, 본네트까지는 열어줘야 그래도 이게, 아, 진짜 오픈카구나 인정이 되지.
어, 모칠레 형 재밌네요. 재밌는 사람이었네요. 영상에서 재미없던데. <laughs> 어, 재밌는 사람이네요. 이 형.
어, 니랑 있으니까 재밌네.
어.
어, 나, 나 혼자 있어가지고 맨날 영상에.
아, 그치, 그치.
야, 진짜 아프리카, 아프리카 부족장님 맨날 그 딸, 딸 다섯 명 데려와가지고 한 명 고르라고. 아, 진짜로. 거짓말 안 치고. 자꾸 염소 두 마리 사주고 데리고 가래.
그러니까 그게 형이 여기 살아야 돼? 아니면 형이 한국으로 데려가래?
그러니까 데리고 가래.
한국으로?
그러니까 한 명이라도 이제 식수를 줄이겠다. 그리고 한 명이라도 이제 한국 따라가서 출세시키고 싶다.
아.
이런 진지하게 얘기해, 이거를.
오.
꿀을 많이 보자.
근데 아프리카 그림이 자꾸 똑같아가지고 잘 안 보게 되더라고. 한 번씩 볼게, 한 번씩.
아, 나도 쉽지 않다 솔직히.
그치?
편집하면서도 여기가 여긴가? 이름이 기억이 안 나. 아프리카만 삼십이 개국을 갔거든?
응.
뭐가 안 바뀌어.
똑같이, 똑같은 그림에 똑같은 풍경에.
어질어질하다, 어질어질해.
어, 뭐야, 빨리 나와. 오픈카 갖고 왔잖아.
야, 빨리 와야 돼. 오픈해놨다고. 어?
그쵸.
파워 오일.
그쵸. 아, 어, 안녕. 오랜만. 호영이 오랜만.
안녕, 안녕.
기분 오랜만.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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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지 오랜만.
안녕하세요. 아. 어?
아, 차 좋네.
어.
그럼.
아까 소리 뭐야, 여기 또?
이 소리 맞아, 이거 맞아. 어, 어, 어 맞아.
이거 맞아? 어.
배낭 메고 왔어야지.
야, 오늘 여행자 특집인데 무슨, 야.
야, 오픈카 타고 왔는데 지금.
아, 요즘
야, 여행자 특집인데 마음에 안 든다, 복장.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나도 레, 그,
좋네, 차.
음.
어, 감동이다.
전기카, 전기차를 렌트했는데,
에어컨 나와, 나와.
어.
그게 캠핑카더라고.
클래식이지.
아, 까지마, 까지마. 그 주인 많이 아끼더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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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야, 조금만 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야, 조금만 까.
까지 않을게.
좀 까도 돼. 괜찮아,
아유.
야, 주유구 열어놨는 거 알아주고.
괜찮아, 괜찮아. 아니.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안녕하세요.
응.
보드무입니다.
그래. 뭐야, 밥 먹었니?
쉽지 않네. 밥?
어.
밥 아까 한 열한 시쯤에 먹었지?
우리도 먹고 왔어.
응, 응. 해장했다, 우리.
일단 그러면은 바다로 바로 가자.
아, 좋네, 여기.
갑시다.
응.
금, 뭐, 금령이야? 맞아.
야, 뭐야, 너 뭐냐, 다리 그, 다리 그 다친 거 괜찮아? 다 나았어?
수술한 거 아니, 아직 다 안 나는데.
어.
괜찮아. 약간, 약간, 어, 협상이 되지.
수영 돼? 수영 돼? 오,
이건 뭔데?
아, 런던 베이글 여기 생겼어.
런던 베이글 뮤지엄. 야, 저기 그렇게 유명하다며?
이야, 역시 막,
응.
난, 나도 들어가 보기만 했어요.
런던 베이글 처음 가보는데? 어.
나도.
런던 베이글은 커피 먹는 데야?
베이글 파는 데 아니야?
그치, 그치.
베이글 파는 데야?
아니, 그러니까, 그, 베이글, 베,
뭔데 이거?
아니, 셋 다 이런 거 잘 모르는 사람들끼리 와가지고.
베, 베, 베이글, 베이글 파는 카페인데, 뉴욕에서 맛있지.
런던에 베이글이.
니 런던 살다 왔잖아, 뭐야.
그치. 런던은 베이글이 유명하지 않은데.
형도 런던 갔잖아.
그렇지. 같이.
어.
아니, 세 번 갔지.
어.
그게 아니라 뭐 이것저것 많네?
어. 근데 여기, 여기가 런던 베이글이지? 어.
아, 왜 웨이팅이 있을 것 같아.
어, 뭐 어떻게 네가 좀 보여줘라. 너 이런 거 잘 할 줄 몰라.
우리 다 못하는데, 이거.
아, 이거 웨이팅인 것 같은데?
뭘, 뭘 줄 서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런던 베이글 처음 왔어.
이름 나나? 아니, 런던 스타벅스에서 일했잖아.
어, 그치. 런던 스타벅스에서 일했지만 런던 베이글이 처음이야.
런, 런던 스타벅스에 베이글 팔잖아. 几个人吗？两个，我们可以一起一一起进去，没关系。
谢谢.
다섯이 같이 들어가자고?
어, 이게 번호, 한국 번호 없으셔가지고 웨이팅 등록 못
아, 谢
아,
하니까 우리 그냥
谢.
아, 여기 둘이니까.
방금 하고 우리 다섯 명으로 해가지고 그냥 들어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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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아, 서울에 있어.
그 서울 수빙, 어, 지금 입장. 아, 现 在 现在现在有.
입장, 입장, 야, 입장, 야, 야, 야. 자, 야. 谢谢.谢谢,谢谢. 야, 드디어 입장, 드디어 입장. 오. 베이글 먹을 거야?
음, 그냥 뭐 있나 구경이나 하는 거지.
베이글 안 먹어?
<laughs> 베이글만 배 안 고픈데.
베이글 먹을 거야?
커피 먹자, 야.
어, 커피 마셔야지.
커피 먹으러 왔잖아.
이게 유명한가 보다.
아, 검은깨 이거.
그런가 봐.
어.
이렇게 같이 있는데 얘가 지금 여기 있네. 아, 이거랑 이거 다, 아, 다른 거.
어.
달라, 달라, 달라.
에?
아, China the best. 아, 알겠다.
어, 뭐라고?
이게 중국에서 제일 유명하대.
아, 유명하다고 중국에서?
어, 이거, 이거.
아, 요.
아.
어, 어. 테이크아웃이요.
아, 예, 예. 어, 바이바이.
再见,再见.
再见,再见,再见.
谢谢. 이런 거는 뭐야? 이걸 베이글을 하나 담아가는 선물 하나 보다. 베이글, 베, 요 조만한 거 이제 이 베이글을 하나 담아서 선물한 거 봐.
아, 그러네.
야, 이래야 돈 번다 요즘에.
그렇지.
아니래, 아니래. 드립백이래. 커피. <laughs> 글을 읽어야 돼, 사람이. 어.
모칠레로가 말은 많은데 잘 뭐 신빙성이 많이 없네. 틀린 말이 많네.
내 틀린 말 금방 인정해.
좋다, 좋은 자세지. 감, 감사합니다. 전 나갔다.
이렇게만 다 섞였다. <laughs>
니 얼마 계산했어, 이거?
육천오백 원. 아, 근데 뭐 약간 시큼한 맛도 있고. 어때요? 커피 전문가잖아. 스타벅스 일한, 런던에서 스타벅스 일하셨잖아요.
아,
어때요? 런던 베이글의 커피는?
음,
이거 산미가 있는 게, 음, 케냐, 케냐 에티오피아.
산미가 있잖아. 아니 근데 나 질문 이쪽으로 했는데 왜 형이 물어봐?
음.
아니 좀 잠시만 형님. 내가 질문을 이쪽으로 했는데 형이 대답하냐고.
적응 못한다, 지금. 니 채널 적응 못하고 있다, 지금.
<laughs> 야, 야, 런던 스타벅스 어떠냐고. 저, 저 사람 말 무시하고.
약간 산미가 강하고요.
음.
런던 스타벅스, 스타벅스랑 비슷하네요.
아, 그래?
네.
아까 남자도 있나?
이런 거?
네, 이런 거.
애플감 많잖아.
저는 보헤미안 옷 좋아하는데 남자 거 좋아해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아, 아니요.
채코제님 아니에요? 어제 영상 봤는데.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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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 누구 아니야? 그 캠핑카.
이분은,
내 모칠, 예.
네네네, 네, 모칠레로.
예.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맨날 영상으로 보다가 <laughs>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어, 근데 전 이런 거 진짜 좋아하긴 해요. 이런 약간 에스닉? 이걸 에스닉이라 그러나?
어.
또 샀다가 욕먹는 거 아니에요?
일단 사이즈만 한번 봐봐.
예?
다 샀다가 욕먹는 거 아니었어?
괜찮, 그 맛에 사는 거죠.
아,
아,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어때?
만수르네, 만수르.
야, 뭐야, 솔직히 어때?
야, 괜찮다, 괜찮다.
잘 어울린다.
빈, 빈살만 느낌 난다.
오빠 이런, 이런 스타일의 인도 옷 있잖아?
응.
나 진짜 좋아하지, 이런 거.
어.
진짜 안에 아무것도 안 입으면 진짜 괜찮겠다.
약간 중동 부자 같아, 오빠.
근데 나, 나쁘진 않아. 어, 나쁘진 않아.
솔직히 나쁘진 않아?
그래도 우리 구독자님 이제 장사하고 계신데 하나 이제 팔아드리고.
어, 나는 근데 숏이 더 나은데?
그렇지.
어.
내가, 내가, 남, 내가, 내가 안목이 있다니까.
훨씬 낫다, 훨씬 낫다.
숏이 괜찮다니까.
어. 어, 숏이 낫다.
그지? 숏이 나, 나쁘지 않지?
숏을 입으면은 그냥 반바지랑 입어도 될 것 같아.
그래. 저 모이도 하나 사주고 형도 하나 사고.
나도, 나도 탄자니아에서 이 주 전에 와서 안목 있는 사람이라고.
예, 저는 이걸로 골랐습니다. 쇼스도.
이게 약간 마, 마사이마라네.
맞아요.
마사이마라 괜찮지. 이렇게 묶어야 된다고 말아 말아.
아,
맞아.
우리 그 탄자니아 마사이, 마사이마라족들이 창 들고 많이 다녀.
그, 저 쇼룸 제가 찍은 거랑 통이 저만큼이요?
사진 찍어주고. 예, 딱 이걸 딱 정확히 이렇게 딱 걸치고.
아, 이거요?
예, 예.
음.
오.
저 디자인.
아.
이게 지, 지팡이가 하나 있어야 돼.
근데 저는 이거, 이거 그냥 빨아도 물 안 빠지죠?
마사이마라처럼 점프하려면.
오케이, 오케이.
그 마사이마라 점프는 무릎을 안 써. 그게 포인트야.
그래, 그래, 마, 마셈 하라든 뭐든 잘 모르겠고 일단 알아.
이렇게 점프하는 거야, 이렇게. 이게 무릎 안 쓰고 점프하는 거야.
아니, 저 이번에 갔다 왔는데,
약간 피곤하다.
구나.
아, 근데 저도 사실 세계여행 했습니다, 옛날.
아, 진짜요?
아, 역시
삼 년간. 예.
그래, 그래, 제주도에 계신 분들은 다 느낌이
옛날이라 하면 since 이천 몇
시 이천, 아, 저 그래가지고 그 빠니보틀리 만난 적이 있거든요, 남미에서.
있다니까. 오.
진짜로?
오.
캠핑할 때. 아니야, 남미에서, 근데 남미에서 아마 캠핑할 때 만난 사람은 저밖에 없을걸요.
아, 남미 캠핑하자.
거기 사람이 다니는 곳이 아니어가지고.
아, 여행
아, 알겠습니다.
예.
와.
좋아하시는구나.
예, 그래서 저 이제 여기 여름에 장사하고 겨울에 가고, 이제 저도 사실,
아, 역시 맥에어
오.
아니, 아니, 웃긴 게, 그러니까 오버워치를 켜놓으면, 게임을 켜놓으면은 말짱하게 돌아가고, 오버워치를 켜면 잘
사서 final cut 사세요. 오버워치를, 오버워치를 끊으셔야 돼요.
아니, 잠깐만.
돌아간다고, 내 말은.
아, 잠깐만.
안 끊겨.
갑자기, 갑자기 두 분 너무 피곤하니까 얼마예요? <laughs> 계산할게요. 사장님, 계산하게 두.
아니, 아니. 수고하세요.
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재밌게, 재밌게 오세요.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네.
<laughs>
감사해요.
여행자 감성을 있었어.
자, 여행자 겸 제주 도민이시네.
그쵸, 그쵸, 그쵸.
어, 이거 뭐야, 지압.
너 신발 안 갖고 왔니?
어, 어, 안 가졌지.
어떡하니?
자, 자, 쉬어라.
오, 이거 왼발이 몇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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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감사합니다.
그래.
역시 저래야 칠십만 원 찍어.
감사합니다.
예.
옷도 잘 입을게요, 채코제씨.
어, 아, 그래, 옷.
그래야 돼.
옷 잘 입어.
벗어줄 신발도 없고.
예.
마사이마라.
예.
마사이마라 무릎을 안 써.
마세.
점프를 이렇게 한다고. <laughs>
어? 뭐야?
마사이, 마사이마라를 내가 한두 번 본 게 아니야.
너 이 사람이랑 같이 아프리카 캠핑도 하지 않았어? 좀 아프셔, 이분?
마사이마라. 아, 우리는 흰바족을 봤지.
어, 힘 봐줘, 같이?
흰바족. 어.
한 바조, 한 바조.
한 봐줘, 한 봐줘.
아, 알몸으로 있어, 알몸으로. 난리나.
어.
어, 물로 안 씻어. 연기로 씻어.
맞아, 맞아.
연기로? 무슨 연기?
난리나, 난리나. 어, 그래.
평생, 평생 물로 안 씻는데.
연, 연기로 쉰다고?
어, 연기 피워가지고 이렇게 시, 연기로 씻어.
그러니까. 마사이마라는 이렇게 점프를 한다고. 그러니까 마사이마라는 이렇게 점프를 해. <laughs>
계속 하세요, 형님. 내가 봤을 때 이거 내가 쓸게, 이거. 마사이마라 내가 꼭 쓴다. 내가 딴 건 안 써도 내가 마사이마라는 오늘 쓴다.
마사이마라 무릎을 안 써, 무릎. 무릎을 안 써, 무릎을.
그렇지, 마, 마사이마라.
야, 발 담그자마자 콧물 난다.
<laughs> 추운데?
우와.
야, 개추워, 개추워. <laughs> 진짜 추워.
아, 나 추운데 지금?
아, 진짜 추워, 진짜 추워.
오리발 가져왔어? 어? 물고기는 없어?
물고기 없어.
어허.
물고기 보려면 저거 테두리를 좀 따라가야 돼.
어.
이대로 가, 그냥 여기.
맞아.
맞아, 맞아.
어, 야, 뭐야, 뭐야, 야, 야, 물고기 뛴다. 야, 물고기 뛴다.
야, 잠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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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 뛰, 뛰. 야, 물고기 뛴다. 야, 봤지, 물고기 뛰는 거. 야, 저 뛴다, 뛴다, 뛴다. 야, 쟤네 왜 뛰지? 방금 왜 뛰었어? 숨쉬, 공기, 공기 마시는 건가?
저게 날, 날치인가?
날치.
그거지. 돌고래 새끼들이 많이 뛰잖아, 위로.
예.
엄마들은 안 뛰고.
예.
어떻게 보면 자기들끼리 노는 거지.
신난 거야? 아. 아, 물고기가 이렇게 뛰니까 갈매기들이 뛰는 물고기를 먹어서 물고기가 뛰는구나.
그런가? 에? 어, 근데 언니한테.
호재야, 마사이마라는 무릎을 안 써.
어?
이렇게 뛰는 거야. 알겠지? 나는 또 이망또가 또 역할을 하겠네, 벌써. 야, 우리 저 트럭 잘 만났다. 어, 좋아요, 좋아요. 네.
따, 따뜻한 차 먹으러 갑시다, 형님.
따뜻한 차 한잔 해야지.
런던 베이 가서 또 먹을까?
줄 못 선다. 웨이팅하다 감기 걸리겠다, 그거.
런던 베이를 뜨아 먹으러 갈래요, 이제 뜨아?
어.
저, 뭐 할래, 저녁에? 오름 올라갈 거예요? 어, 어, 오늘 좀.
오름 가야지. 노을, 노을, 노을 타이밍에 딱.
노을 오늘 그런데 노을 볼라?
너도 볼 수 있어?
뭔데, 커플 지옥이네, 여기. 그러고 보니까 물놀이도 다 커플이네.
어쩐지 아까부터 기분이 별로 안 좋더라.
갑자기, 갑자기 주변을 보니까 다 커플이네.
얼마나 맞아.
저 정도면, 저 정도면 한 이 리터 마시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근데 카페를 들어갈 수 있나?
너 지금 뭐야, 너 지금 곧 내일 죽을 사람 같아.
마사이 마라는 무릎을 안 써.
지금 뭐 상태가 너무 안 좋아.
그러니까. 야, 이거 거의 이제 니 요, 여기 야, 뭐 여기 앉아가지고 깡통 놔두면 돈 줘 사람들이 차 끌고 가다 서서 돈 주고 간다니까.
비닐봉다리 들고 너 말. 야, 야, 너 지금 지금 진짜 깜짝 놀랐다. 사람들이 돈 줄 것 같아. 지금 몰골이 여기 약간 남편 같아.
그러니까.
알지? 알지? 남편인데 이게 한량 남편이고 마누라 일 시키는 남편.
아니 나 나는 마사이 마라 지금 무릎을 안 쓰잖아. 나는. 나는 무릎 안 쓰고 좀.
둘이 지금 재밌다. 둘이 그림 좋다.
<laughs> 가자 가자 빨리.
아, 어.
자유를 찾아가자. 제주섬, 제주섬에서 자유를 찾아야 돼. 야, 이거 우리 들어가기 너무 부담스러운데. <laughs> 야, 진짜 못 들어가겠다 여기는.
먹었어, 먹었어.
약 먹었어?
여기 가서 그런가.
따뜻한 거 많이 먹어라.
형 여기 안 되겠다. 여기 막 허니 진저 레몬 없고 그냥 진짜 루이보스, 얼그레이.
아.
저, 저 옆에 갈까 그냥 옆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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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가자.
형 좀 더 옆에 가자 우리도.
고재야, 재밌게 놀자.
네? 재밌어요 저는.
음.
약간 기빨린 것 같은데.
아 재밌어 재밌어. 예지야 관타나메라 한번 들어줘. 관타나메라.
뭐라고?
관타나메라.
관타나베나
그치.
이거 다음에 하자.
어. 니 듣고 싶은 거 아니야 이거지?
맞아.
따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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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빠.
사베시도 따키따키. 어, 시원하네.
어. 아 제주 와서 지금 오름은 처음이다 나도.
진짜?
야, 바, 입구 지금 내, 풀 냄새부터 좋아.
응. 응.
냄새 하나도 안 나나?
응?
풀 냄새 안 나?
어.
냄새 안 나?
어, 나?
니 코가 잘못된 것 같은데?
니 지금 감기 걸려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봐. 코가 막혀서.
그지? 풀 냄새 나지?
플레스 완전 많이 나는데?
어, 완전 많이 나지 지금.
아무 냄새도 안 나네?
성산일출봉이다.
일출봉은 어디 있어?
예지야 너 모시는 거 많이 좋아하는구나. 이걸 웃어준다고? 이 정도면 거의 사랑 아니냐? 이걸 웃어주는 건 사랑이지.
영상 기념 마사이 마라 점프하고.
오, 여기가 딱 스팟이네.
어, 여기 좋네. 감정 변경선이다, 감정 변경선.
어.
야, 여기 예쁘다. 이거 봐.
그러니까 이게 뭔가 약간 그림 같네.
어.
그니까.
그리고 저기 이렇게 농사 끝나고 저거 지푸라기 이렇게 말아가지고 저렇게 해놨잖아.
아.
음.
탄자니아 같다.
음, 이쁘다.
이뻐? 무릎, 무릎을 쓰면 안 돼. 나 지금 진지하니까 잘 보라고. 무릎 안 쓰고 이렇게 뛰는 거라고. <laughs>
웃는다고? 이것도?
아.
무릎 안 쓰고 이렇게 뛰어야 돼.
안 아파, 이거는.
이야, 예지는 뭐가? 차 빌려준 거 이거 형 반납하고 올 테니까 너 집에 가서 씻고 있어.
어.
먼저.
아, 오케이, 오케이. 어디가 집이야?
Welcome to my house.
여기야?
어, 여기.
오.
여기야, 여기.
와, 좋다.
어, 나쁘지 않아.
와.
그래. 자.
어, 별채가 왜 이렇게 좋아?
깔끔하네.
오.
자, 약간 게스트 룸식으로 해서 네가 쓸 침대야.
와. 어.
어, 이걸 쓰든 이걸 쓰든 아무나 쓰면 돼.
어, 너무 좋은데요?
이걸 써. 어.
알겠습니다. 이거 쓸게요.
구석에 자고.
넹.
한국어하고.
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몇 분이세요?
세 명이요?
헤드치킨이요.
네.
안녕하세요.
아, 자리 좋다.
진짜 오랜만이야.
음. 아, 근데 제주 일 때문에 왔는데 또 호재 만나서 여행 한번 했네 오늘.
아, 재밌었어요.
어, 바다 수영이랑 오름이랑.
어, 재밌었어. 마사이 빼고 재밌었어.
역시 아, 괜찮네요.
야,
씩씩하게 도전하겠습니다.
어, 가운데 이렇게 하나, 둘, 세 개가 능성어예요. 작은 발이 사촌이라고 능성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참돔.
능성어. 네. 아, 아, 다 돔이구나.
아까 빨간스름한 게 능성어, 작은 발이 사촌이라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음, 쫄쫄해.
맛있네, 능성어.
어, 맛있네.
하이볼로 가자고.
음, 좋아요, 좋아요.
음. 아, 제이나 집 좋다.
그렇죠.
아늑하네.
어, 무드 있고.
응. 너무 좋은데?
저 혼자 이런 데 살아도 되나, 지금?
네, 외로워요. 제가 지금
외로워?
나도.
외롭지.
나도. <laughs>
너 안 외롭니?
나도 외로워.
아.
외로운 사람들 다 한잔해.
맞아, 맞아.
짠해.
여행하는 다 외롭네.
그래, 외롭지.
어떡하니, 지금. 우리가 막 외로울 나이가 아니야, 지금.
아, 근데 둘이 아프리카에서 같이 노, 여행했잖아, 같이 둘이.
여행했지?
그치? 우리 이십오 일 같이 있었지.
이십오 일이야?
거의 한 달 뭐.
음.
솔직히 말해 별일 없었어?
우리?
어.
우리 무슨 일 있었나?
아무 일도 없는 게 별일이지.
그래?